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즐겨라. 반갑습니다. 미용실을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변화하는 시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어, 즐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장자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보통 사람은 변화에 저항한다. 자, 변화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지 처음에는 알 수가 없다는 점이죠. 긍정적인 변화라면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원치 않는 사람도 없습니다. 다만 문제는 변화 자체가 나쁘다고 지레 짐작하고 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변화 자체가 삶에 좋은 영향을 주리라 믿습니다. 성공학의 구루인 니도 쿠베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심한 사람들에게 변화는 두려운 것이다. 현재에 안주하는 사람들에게 변화는 위협적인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자신감에 차 있는 사람들에게 변화란 곧 기회다. 자, 여러분들은 변화를 특히 예상치 못한 변화를 잘 받아들이는 편이신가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자들은 변화가 성장을 향한 기회를 가져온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이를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내면이 불안정한 사람은 시작도 해보기 전에 변화를 거부하죠. 익숙한 일이나 일상에 작은 변화가 생기는 것만으로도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기 때문이죠. 반면 자신감이 차 있는 사람들은 변화를 반갑게 받아들입니다. 변화를 적극 수용하는 부자들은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감은 준비와 노력을 통해 얻어지죠. 또한 자신감은 자기 자신에게 최선을 다할 때 채워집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에게 증명하는 것이며 어떤 일이 닥쳐도 잘 헤쳐나갈 수 있다고 자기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변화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새로운 변화를 감당할 만큼 스스로가 얼마나 강한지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변화에 저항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움입니다. 자신감을 키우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면 두려움의 장막에 가려져 있던 변화 속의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부자들에게는 항상 운이 따르고 우연히 적절한 때에 적절한 위치에 있었던 덕분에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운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죠. 적절한 순간, 적절한 위치에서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얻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요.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얻고 그 기회를 얻는 자만이 성공이란 단어를 얻는다. 예전 제 스승님께서 해주신 말씀인데요. 변화를 받아들이고 변화할 것, 이것이 변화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인간의 참된 목표는 배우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변화라는 과제를 주어 배우고 성장하도록 만듭니다. 변화가 닥쳤을 때 되도록 빨리 받아들여야 삶이 주고자 한 교훈 또한 빨리 얻을 수 있습니다. 교훈을 빨리 깨칠수록 여러분들이 새로이 갖춘 강인한 힘을 즐길 순간도 빨리 오게 됩니다. 자신감이 높이 차오를 때 황홀한 기분에 빠지게 되죠. 더욱 성장하고 강인해진 기분을 여러분들도 마음껏 즐길 수 있길 바랍니다. 변화가 찾아왔을 때 두려움보다는 기꺼이 받아들여서 스스로 나는 법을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용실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